안녕하세요. 낚시여조사 가수 이연숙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잡아보도록 할게요. 삼키질 않지, 근데. 히트! 여러분, 히트입니다. 히트! 오, 씨알은 큽니다. 커, 커, 씨알. 씨알 큽니다. 오, 여러분, 씨알 큽니다. 와, 여기서 큰 사이즈가 나왔는데요. 아, 손맛 진짜 좋다. 그리고 지금 11월 달이어서 씨알이 커요. 우럭 사이즈가. 아, 깜짝 놀랐습니다. 뭐 좌대 40cm 잡은 것처럼 힘이 좋아서 아주 깜짝 놀라갖고 잡았네요, 제가. 원래 사이즈 큰데 나오는 데는 두 번, 두 개, 세 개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같은 자리에다 캐스팅 한번 해봤어요. 사이즈. 히트! 여러분, 히트! 우와, 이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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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와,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연숙TV 엄청 큰 거 잡았어요. 아, 야, 깜짝 놀랐습니다. 좌대 50cm 잡는 줄 알고. 이야, 우럭. 와, 깜짝 놀랐다, 이거. 와, 미치겠네. 여기서 나왔습니다. 끌어올라오지가 않는 거야. 너무 커서. 아, 그 자리에 또 넣어갖고 한번 잡아봐야지. <laughs> 여러분, 그 자리에 또 넣어갖고 한번 잡아볼게요. 아, 세 마리 나오는, 이번에 30cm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지금 잡은 거는 여러분 28cm 정도 됩니다. 지금 방 잡은 거 있잖아요. 30cm 가까이 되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나왔는데요. 아, 그거를, 야, 깜짝 놀랐네요. 끌어올라오지가 않아서 깜짝 놀랐어요. 와, 요 자리에서 내리 큰 게 두 개가 나왔어요. 23cm, 28cm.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왔어, 입질. 큰 사이즈는 벌써 치는 게 달라요. 아, 또 왔어, 입질. 여러분, 입질 또 왔죠? 야, 같은 자리에서 이번에 30cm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입질 왔습니다. 요 자리에서 23cm, 28cm가 나왔어요. 우와, 조리대 봐주세요, 여러분. 히트! 여러분, 히트. 아, 이번엔 작은 것 같다, 사이즈가 어째. 놓친 거 아니야? 아, 빠졌구나! 와, 빠졌어, 빠졌어. 빨리 넣어야지. 야, 여기 큰 거 있어, 큰 거. 아, 이번에 30cm 나올 것 같아.
내가 꼭 잡아야지. 내가 이 아이를. 아, 어디 꼈어? 아, 히트. 여러분, 히트입니다. 오, 사이즈 됩니다. 오, 줄이 떼이는 거 봐요. 오, 오, 큰 거 같아, 큰 거. 와, 와, 큰 거 잡았다. 여러분, 큰 거 잡았어. 와, 큰 거 잡았죠? 아, 큰 거 잡았습니다. 아, 오늘 웬일이야, 이거, 나. <laughs> 여러분, 저 미쳤나봐요, 오늘. <laughs> 와, 큰 거 잡았다, 큰 거. 큰 거 잡혔죠? 이야, 웬일이야. 흥분이 너무 됩니다. 아우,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 그 사이즈가 크니까. 이야, 큰 거 잡았다. 아, 왜 꼈어? 끼면 안 되는데? 아, 됐다. 요 사이즈, 여기서 지금 큰 게 계속 입질을 하고 있어요. 입질 왔어요. 한 번 더. 한 번 쑥. 히트. 히트입니다. 히트, 히트. 여러분, 히트요. 이번에도 커요. 씨알 커입니다. 아, 징그러. 아유, 깜짝아.
아, 왜 그래?
아, 깜짝 놀랐어. <laughs> 아, 깜짝 놀랐어. 오, 징그러. 뱀인 줄 알았네.
뭐 컸어, 아까만 보고 아까 그.
여러분, 이게 뭔 일인가요? 지금 같은 구멍에서 내리 3마리를 제가 큰 걸 잡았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아, 배터리가 또 떨어져가지고, 배터리가, 넣자마자 왔어. 넣자마자 끌고 가는데? 여러분, 입질 왔죠? 와, 여기 어떻게 한 구멍에서 이렇게 오지? 챔질 해볼게요. 이번에 입질 오면. 와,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너무 재밌는데요? 저쪽에서 입질이 안 와갖고 일로 장소를 옮겼는데, 와, 입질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조 시간이 지났어요. 원래 만조 시간 지나면 안 잡히거든요. 히트! 여러분, 히트입니다. 히트! 오, 이번에도 씨알 커요. 오, 씨알 커! 오! 우럭입니다. 우럭. 와, 손맛 좋다, 이거. 손맛 좋네. 잠깐만요.
야, 우럭 손맛 진짜 좋네 오늘. 여러분, 요거는 방생 사이즈예요. 그래서 방생하도록 할게요. 방생 사이즈 잡았어요. 아유, 방생 사이즈 잡혔어요. 이렇게 방생 사이즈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손맛이 엄청 좋구나. 야, 진짜 역시 가을에는 우럭이라더니 손맛이 기가 막힙니다. 저거는 지금 방생한 거는 20cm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손맛이 진짜 끝내주네요. 20cm인데도 엄청 좋습니다. 자연산이라. 다시 캐스팅해서 잡아볼게요. 와, 진짜 오늘 손맛 아주 원 없이 느끼고 가네. 히트! 여러분 히트입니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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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번에도 씨알 커요. 씨알 큽니다. 씨알 큽니다. 조리대 봐주세요. 와. <laughs> 여러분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 아, 23cm는 되겠다 이거. 23cm 정도 나옵니다. 제가 낚시 30년 경력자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사이즈 나옵니다. 여러분 23cm 돼 보이죠? 이야, 제가 서울에서 잠 안 자고 내려왔는데 이거 낚시를 누구한테 걸렸다가 풀렸나 보다. 어떤 분이 잡으신 그 낚시줄이 걸려있네요, 여기. 그죠? 누가 낚시를 해갖고 저기를 했었나 봐요. 걸려있어요. 자, 넣도록 할게요. 여러분 별일입니다. 별일. <laughs> 지금 한 구멍에서 자그마치 5마리나 나왔어요. 근데 방생 사이즈는 한 마리밖에 없고 다 큰 사이즈였습니다. 23cm부터 28cm까지. 그 자리에 다시 캐스팅해서 잡아볼게요. 아, 배꼽 빠지겠네 이거 진짜 웃겨갖고. 아, 그 자리에 지금 계속 제가 캐스팅하고 잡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제 없겠죠? 더 이상 나오면 이상한 건데. 여기서 계속 잡아서 요 자리에서만 지금 내리 5마리를 낚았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담가봤습니다. 한번 또 나올지도 모르니까. 어? 또 왔어, 입질. 뭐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오늘. <laughs> 입질 왔어요, 여러분. 조리대 봐주세요. 아, 작은 거 같지 않아요. 이번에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조리대 봐주세요, 여러분. 오, 커요, 커. 오, 커.
조리대 와주세요. 그렇지. 30cm 나와라, 이번에. 아예 그냥. 30cm. <laughs> 입니다. 어우, 씨알 되죠? 조리대 휘어지는 거 보세요. 조리대 휘어지는 거 보세요. 와. 아, 사이즈 됩니다. 이번에도 23cm는 됩니다. 23cm. 제가 뺨이 21cm거든요. 제가 이 선이, 손바닥 이 뺨이 21cm예요. 선이 커서 여잔데도 23cm는 됩니다. 보세요. 23cm. 와! <laughs> 담도록 할게요. 아이스박스에. 와. 와, 이 자리에서 몇 마리가 나온 거야, 자그마치. 아, 6마리 나왔어요. 6마리 나와서 한 마리 방생해주고 나머지는 다 사이즈가 23cm, 28cm, 이렇게 25cm 나왔는데, 아이, 그냥 뭐 다른 데 뭘 가요. 여기서 계속 잡죠, 뭐. <laughs> 여기서 한번 몇 마리까지 잡히나 한번 제가 볼게요, 여러분. 미끼가 떨어져서 미끼 교체했어요. 그래서 한번 아까 조금 전에 캐스팅한 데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왔어요, 여러분. 새 미끼 교체하자마자 왔어요. 맞죠? 히트! 그럼 히트입니다. 조리대 보세요. 사이즈 되는 것 같죠? 사이즈 됩니다. 아, 사이즈가 한 18, 20cm, 18cm 정도 되겠다. 18cm 정도. 사이즈 괜찮죠? 18cm 정도 됩니다. 18cm 정도. 그죠? 18cm 정도. 방생하도록 할게요. 아, 손맛은 아주 최고래요, 최고. 이번에 바닥으로 아예 내렸어요, 여러분. 바닥에서도 어떻게 입질 오나 한번 볼게요. 입질 왔어요. 바닥에서도 오네요. 입질 왔죠? 조리대 봐주세요, 여러분. 아, 사이즈 괜찮아 보입니다. 오, 쏙 끌고 들어가면 챌게요. 히트입니다, 여러분. 히트! 히트! 와, 뭡니까? 뭔데 이렇게 입질을 이렇게 합니까? 와, 노래미였구나. 놀래미. 와, <clears throat> 어쩐지 입질이 다르더라. 여러분, 노래미 큰 거 나왔어요. 노래미 20, 아, 나를 무네 얘가. 25cm 되는 거 노래미 나왔습니다. 지금 금어기예요. 노래미는. 여러분도 아시죠? 아우, 노래미 큰 거 나왔다. 노래미 큰 거 나와서 25cm 나왔습니다. 지금 금어기입니다. 방생하도록 할게요. 입질이 또 왔어요, 여러분. 아, 노래미 아니었으면 좋겠다. 노래미는 다 놔줘야 되니까. 우럭 이 정도 사이즈 되면 집에 가져가요, 제가. 매운탕 해 먹어도 되고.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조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았습니다. 우리 짝쿵하고 매니저님하고 저하고 둘이 합쳤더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과 보여드립니다. 한 둘이 합쳐서 30마리는 잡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